아, 진짜 마우스 미치.
아, 레이튼으로 바꿨어요?
뭐라고?
아, 레이튼으로 바꿨어요?
아씨, 뭐야 이거.
할아버지 날 치네?
아, 진짜 마우스 미치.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보고 그냥 일장은 근데 찍는 게 낫지 않나?
레이튼은 그래도 딜도 좀 나오지 않아요?
하기보다는 신발을 안. 어우, 저기.
아, 나,
아씨, 뭐야 이게. 와.
아, 타워, 아, 짜증난다, 진짜.
아, 아니 뭐, 야, 씨, 지금 풍으로 들어갔는데 지뢰를 맞아. 미친. 빼고 기다려. 빨리 살리러 가야 되는데 죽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빼고. 아, 너무 들어갔어. 아, 못 죽였어. 지금.
어떡해. 1번으로 가?
입 먹고.
아,
입 먹으면서. 봤지? 뒤에. 거기 쓰지 말고 위쪽을 쓰지 그랬어.
아, 잘못 썼어.
저거 뭐 없었냐? 나이스. 뒤에.
응. 됐어.
핵. 핵. 안 죽었냐? 죽었냐?
살았어, 살았어. 아이고.
아, 죽어 이거. 아. 아니, 됐어, 됐어. 저 카인 살려야 돼. 아. 카인 살려줘. 아.
아, 나 아버지한테 전화 왔어. 잠깐만.
아, 이러시면 안 되는데. 뭐가 문제지?
아씨, 뭐야, 아니, 심한도 썼잖아. 아, 진짜 짜증나네. 아씨, 뭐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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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저러면 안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내가 못 들어간대.
적을 제거했습니다.
아, 진짜 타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진짜 이제 아버지까지 전화 왔어. 됐어, 이제 잘 됐어. 아버지가 얘기한대. 미안, 미안.
내가 소리 좀 조절하고.
어, 괜찮지, 지금?
아니야, 계속.
아이, 이게 증폭을 끄면은 아예 목소리가 자꾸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증폭을 꺼볼까, 일단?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조절만 하면 돼, 저거. 그 위치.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들어가줘야죠, 저거. 막아야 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낚아 먹으면 되거든, 이렇게 하나씩. 저 지뢰 있으니까 조심하고 항상.
아, 왜 카인이 킬이요?
있던 자리.
내 킬인데, 이건. 카인이 크면 좋겠다.
카인이 크면은 그나마 버티니까.
음,
못 버티면 카인을.
음,
아마 2번이랑 3번 두 개 다 같이 깨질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가 두 명을 잡았으니까 아마 그 정도면 이득이라고. 그냥 하는 거보다는. 여기다 참 철박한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딱 보기 그런 것 같아. 저렇게 한 번에 안 깨져.
그지.
그렇긴 한데 잡으면 그렇게 잘하는 거 같진 않아. 적당히.
대충 걸치지 마.
아, 진짜 마우스 미치겠네. 저 정도 잘했는데.
딴티 접속했니? 스카이프 내가 지금 초대했거든요? 뭔가 새로운 소리가 들리긴 하는 것 같은데.
네. 아, 아, 아.
왔구나. 한 명 없니? 딴티. 야, 근데 왜 1, 2, 3인은 다 되고 5인도 되는데 4인만 안 되는 거지?
나도 몰라. 그냥.
저격 개시.
아, 저 카인 왜 저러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근데 잡았. 아, 해. 뒤에 뒤에. 아씨, 이게 맞냐?
누가 나를
뭐야?
다 올려놨어, 올려놨어.
잡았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핵을 저기다 떨구냐?
아, 나 못 치겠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지뢰 제거반.
미안하게 돼.
그렇게 살짝 그렇게 긁기만 해. 빼.
이런 거세게 저항하는군.
내 카인! 내 거야! 진짜.
이러면 저걸 이런 걸 먹으라고 우리가. 여기 좋잖아. 이런 걸 먹어야 돼. 그거 먹는 걸 찾지 말고 미리 다른 걸 움직여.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저기 뭐야? 잘 잡네 그래도. 불안불안하다. 어째.
왜?
잘 잡긴 하는데 까딱 잘못하다가는 같이 뒤질 뿐인데.
막 들이대?
그러니까 앞에 응. 네, 지금은 그나마 다른 애들이 백업을 좀 해줘서 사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도 저 뭐냐 저 자리에서 자꾸 죽으려고 그러잖아.
그치.
아, 빼, 빼, 빼. 아, 너무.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어쨌든 카인이 커버렸잖아.
음.
뭐 제가 뭐 잘하는 못하든 그럼 쟤를 살려야 되는 거야.
음.
아니 뭐야 이거? 에? 킬을 많이 먹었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닙보다는.
<laughs> 과연 카인 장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대충 걸치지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씨. 에? 아니 뭐 이게 맞아. 쟤는 안으로 빠져.
안으로 들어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뒤에. 뒤에.
어.
끊었어. 내 궁 없어.
내가 궁 있지롱. 아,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마우스 미치겠네. 아 짜증나. 아 미치겠다 진짜. 씨.
왜?
제대로 안 움직이네.
그래?
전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 이게 맞냐?
찢어버리겠어.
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냐?
나?
응, 거의 안 떠네?
방 좀 찍었지.
이렇게 나보다 튼튼해 보인다?
이것도 상관 지금 방 많이 찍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쪽 외술도 너무 많이 컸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타워 좀 긁어.
범이에요? 봤어?
아닌데 제가 그냥 삽질한 거야 저거.
진짜 내가 쳤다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야 씨 뭐야 이거. 어 못됐다.
하지마.
그거 살려야 되는데 아 안 쳐줄 것 같다.
안 죽어, 안 죽어.
뒤에.
그렇긴 한데 좀 잘했으면 하는 생각이 좀 있긴 있는데, 저런 저래 커가지고 저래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지지지지지.
미안하게 됐다. 정말 대단한.
근데 원래 어느 캐릭이나 다 비슷해. 그러니까 뭐 킬 따라 해가지고 뭐 성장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후반에 가서 죽으면 안 돼요. 짱 죽어.
쉽게 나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여기다 핵을 떨궜지?
그냥 오록이지. 그냥 저기서 립을 먹겠지 이런 거지. 간단하게 말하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저 은 거 보이지?
응?
저기
아이 젠장.
제가 공이거든? 공. 저 랩에 저렇게 못 썼으면 공. 써야지. 빼야 돼.
저격 개시.
공지.
공지. 오늘 돈 좀 만졌습니다.
해도 좋은데. 지금은 그래야.
미안하게 됐다.
그래서 저는 자리가 너무 더럽게 나왔군요.
트루 빨리 잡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 비행!
올라갈게요. 좀만 보자.
나한테 올라갔다. 나 비행 박는 거야, 쟤.
아니 뭐 이게 자꾸 무서워.
잡았어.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아씨, 뭐 이게. 미쳤네.
아, 안 맞네? 아, 얼었구나. 진짜.
들어갑시다.
난 정말 정말 기가 막히게
둘 다 궁 없으니까 잡아요. 아씨, 뭐. 아, 짜증나네. 보자 잡고 할 거 다 하고 더 갈 수 있어.
존나 안 얼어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지랄 맞네. 더 잡아. 어, 그래. 어차피 나와도 뭐 할 거 없어. 가라.
다 찍었다. 카인이 안 죽어서 이긴 판인 건가 이건?
알려서 이겼어.
정말 빡셌어.